정식으로 재무제표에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육 강에서는 증권사 에이치티에스나 네이버 금융 등을 통해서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증권사 에이치티에스 다 사용하시죠? 주식 거래하려면 당연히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를 이용해야겠죠. 이 중에 잘 안 보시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게 기업 분석이나 재무제표 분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에서는 재무제표나 이런 요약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내용들을 꼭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 이 화면은 증-, 키움증권의 에이치티에스에서 제공되는 화면이고요. 기업 분석을 가시면 여기에 기업개요, 재무제표, 투자지표, 컨센서스 하는 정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재무제표, 투자지표, 컨센서스 이런 부분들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데요. 재무제표는 요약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해서 각 분기별로 삼, 육, 구, 십이월 말 내지는 연별로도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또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컨센서스를 클릭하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 추정치라고 하는 이 개념이 나옵니다. 이거는 애널리스트들의 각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한 예측치의 평균치가 되겠죠. 그래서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예측치의 평균값이 여기 올라옵니다. 우리가 실적 발표를 했을 때 예측치에 부합했다, 안 했다, 이것이 기준이 되는 게 이 컨센서스 값이, 값입니다. 그러니까 요 컨센서스 값을 유심히 보시면 애널리스트들이 신경 써서 그 기업의 실적에 대해서 추정하고 있는 추정치이니까 아, 이 기업이 지금 장사를 잘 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아볼 수 있는 또한 중요한 항목이 되겠습니다.
꼭 참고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증권사 에이치티에스를 통해서는요, 요약적인 재무제표 항목에 대해서 재무제표의 실적치와 또 예측치를 함께 볼 수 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십 초 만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꼭 기업의 사항을 알고 싶을 때는 실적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이와 유사한 정보를 네이버 금융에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이버 창에 가시면 그 중에 네이버 금융 항목을 채택해서 종목 분석, Financial Summary를 클릭하시면 이러한 정보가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그리고 실적치가 나오고요. 여기 Analyst Consensus 예측치 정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월 달까지는 이, 이 자료는 구월 달까지는 실적이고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은 예측치 자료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 예측치는 실제 실적과 차이가 있겠죠. 이 예측치보다 실적이 좋으면 어닝 서프라이즈, 이 예측치보다 실적이 나쁘면 어닝 쇼크. 물론 그 금액이 컸을 때 얘기죠. 그 차이 금액이. 대체로 비슷할 경우에는 실적이 컨센서스에 부합했다 정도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재무제표의 요약 정보에 간단히 들어가는 방법은 증권사 에이치티에스를 이용하거나 네이버 금융을 이용하는 것이다. 이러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